안녕하세요. 실카TV입니다. 오늘의 중고차 인피니티 QX60 3.5 상시 사륜구동 AWD 하나 소개합니다. 자, 가격이 굉장히 싼데요. 2250만원 판매합니다. 네. 2014년식인데요. 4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매합니다. 이 차량인데요. 인피니티 QX60 3.5 상시 사륜입니다. 2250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2014년식 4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4만 킬로 주행했고 흰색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차량이요. 진짜 깨끗하고 이쁩니다. 진짜 뽀대납니다. 차량이요. QX60입니다. 인피니티 QX60 3.5 상시 사륜입니다. 휘발유 차량입니다. 디젤 아닙니다. 휘발유 차량 3.5. 자, 인피니티입니다. 인피니티 QX60 3.5 사륜 이렇게 드립니다. 40,539km, 40,539km 고요. 자, 인피니티 QX60 3.5 휘발유차 상시 사륜입니다. 상시 사륜 인피니티입니다. 타이어 아주 B급이고요. 이렇게 인피니티입니다. 인피니티 QX60 3.5입니다. 3.5 상시 사륜 구동. 자, 썬루프도 자 있고요. 이렇게 스타트 버튼, 버튼식 스마트 키 드리고요. 자, 오토매틱 <clears throat> 상시 사륜 인피니티 QX60 3.5입니다. 3.5. 자, 옵션은요, 이렇게. 자, 이게 표시가 지금 안 돼서 이런 건 표시를 안 한 거예요. 자, around view까지 있잖아요. 자, 버튼 시동되고요. 크루즈 컨트롤 다 돼요. 그다음에 성능 점검, 자, 사고 유무가 중요하겠죠. 성능 점검표, 자, 2014년 9월 17일입니다. 9월 17일 최초 등록, 2014년 9월 17일 최초 등록 차량이고요.
다음에 자, 키로수 제가 확인을 해드릴게요. 45,000km. 현재 주행 키로수 45,000km 탔습니다. 아니, 4만 킬로, 40,500km입니다. 5천이 아니고 죄송합니다. 40,500km를 탔습니다. 그리고요, 사고 유무인데요. 사고 유무를 보니까요. 자, 요거 완전 무사고차, 완전 무사고차다. 자, 어떤 데미지도 없는 완전 무사고차다 하는 거 밝혀드립니다. 완전 무사고차를 확인해 드립니다. 그리고요, 자, 네, 4만 킬로밖에 안 탔으니까요. 네, 4만 킬로밖에 안 탔으니까요. 더 이상 볼 건 없겠죠? 그렇습니다. 4만 킬로밖에 안 탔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인피니티 QX60 3.5 상시 사륜 차량, 자, 2250만원에 판매합니다. 예, 저희 더킹모터스 차인데요. 저희 회사 차인데요. 회사 보유차인데요. 2014년 9월식이고요. 4만 킬로 탔습니다. 오토매틱, 예, 자, 3.5 휘발유 차량입니다. 차량, 요 차요. 자, 요거 아주 인기 있는 차죠. 요거, 자, 요거 참 생각 있으신 분, 요거, 자, 사실 마음 있으신 분, 요거, 전화 주십시오. 저는요, 더킹모터스의 중고차 매매 상사 더킹모터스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20년 넘게요, 중고차 매매업에 종사하고 있고요. 자, 고객님에게 딱 맞는 차, 이렇게 컨설팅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20년 동안 많은 고객들이 있습니다. 또 저를 믿고 몇 번씩 차를 이렇게 바꿔 가신 분들도 있고요. 중고차를 주로 타시는 분들이요. 이제 뭐 3, 4년마다 중고차를 사실은 바꿉니다. 요 중고차에 맞들이면 새 차를 잘 못 타십니다. 새 차를 잘 못 타셔요. 왜냐하면 감가상각하면요, 새 차를 못 타요. 그래서 중고차 타시는 분들은 계속 중고차를 주로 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새 차 중간에 한 번쯤 사보고요. 그 다음에 또 중고차를 또 사십니다. 그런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게 본전 생각나서 그러는 것 같아요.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차도요, 연락 주시면요, 요거 완전 무사고니까요, 볼 것도 없습니다. 사실은 볼 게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인데요. 뭐 사고만 없으면 볼 게 없습니다. 4만 킬로 차량. 자, 뭐 인피니티 4만 킬로 타봐야 이제 길낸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요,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매일 새로운 정보를 갖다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일같이 영상을 올립니다. 매일같이 영상을 올리고요. 또 앞으로 이제 제가 실시간 방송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12시부터 1시 정도 사이에요. 실시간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매일같이요. 예, 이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 한 2000대의 차량이 들어오고 나가고 합니다. 그래서요, 신속하게 새 매물들을 고객들에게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점심 런치타임에 점심 드시면서 제 방송을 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월요일서부터요, 금요일이나 토요일까지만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이제 연락이 가죠. 그러니까 그 정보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차량 문의를 하실 때, 저한테 차량 문의를 하실 때는 꼭 자, 전화를 거시거나 문자를 주거나 카톡을 보내주세요. 네, 여기 유튜브 영상에 댓글을 달면요, 영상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댓글을 확인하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확인할 수도 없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차량 요거를요, 스크린샷을 그대로 찍어 가지고 보내주시던가 아니면 남바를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훨씬 일하기 편합니다. 그리고 고객님도 빨리 제가 준비된 자료를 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금방 이렇게 같이 소통을 할 수 있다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카톡이나 그 다음에 문자 메시지나 아니면 전화로다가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신속하게 안내해 드리고 또 구매 계약 체결 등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중고차 매입, 판매, 또 이제 수출차 매집, 또 뭐 기타 여러 가지 관리상의 컨설팅 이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화하시면 저와 인연을 맺으시면 이제 자동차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최고의 컨설차 이제 매니저를 두시게 될 겁니다. 아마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꼭 요거 구독을 해주시고요. 제가 이제 시작한 지 한 달밖에 안 됐거든요. 한 달 정도밖에 안 됐는데요. 이제 고객님들이 저를 아시는 분도 그렇고요. 반응이 좋습니다. 그래서 성실하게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 꼭 구독과 알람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